안녕하세요. 한승현입니다. 주안 8동 재개발 추진 관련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재개발 추진위원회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방문 전에 재개발 추진 구역을 한번 돌아보고 찾아가는 길을 만들어 봤습니다. 사무실은 주안역 방향 로열아파트 대로변 건너 현대오일뱅크와 다이소 건물 골목길 안으로 들어가면 W여성병원 뒤편 주차장을 지나 미성아파트를 지나 복된 공인중개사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코너에는 뚱이네 생선구이가 있습니다. 주소는 주안동 1467-7번지 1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사업 추진과 소식을 전해드리는데 많은 도움됩니다. 이번 소식은 전상우 부위원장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안 8동 재개발 추진위 부위원장 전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책자 발행 어떠신가요?
책자 발행은 요번에 세 번째로 발행하는데요. 처음에 발행했던 책자는 이 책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발행하는 책자는 요겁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발행하는 요 책자는 5월 7일 이후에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책자입니다.
네, 현재 진행상황 어떠신가요?
현재 진행사항은 작년 2024년 11월 7일 날 사전 접수를 했고요. 2025년 8월에 본 접수를 들어갑니다. 본 접수가 늦어진 이유가 관계기관 협의가 늦어져 가지고 그래서 조금 밀린 겁니다. 이게 아마 원래는 2025년 5월 달인데 약 3개월 정도 미뤄졌죠. 그러면 그때는 원래 사전 접수 때는 소방, 교통, 교육이 빠졌었는데 이번에는 함께 하기 위해서 그 관계기관 공문을 받기 위해서 조금 늦어지는 사항입니다.
동의율은 좀 어떠신가요?
동의율은 지금 사전 접수 때는 60.3%인데 요게 요 책자에서 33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본 접수 때는 62%로 갑니다. 요거는 페이지 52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면적은 52%를 맞춰가지고 요건 페이지 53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비법 개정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6월 4일 이후 패스트트랙에 구역 지정 나기 전에 추진위를 구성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문 스크랩인데 확정은 안 돼서 저희가 미추홀구에 민원을 제기했어요. 저희 지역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 달라. 그랬더니 미추홀구에서는 인천시에 물어봐서 저희가 해당이 된다고 하면은 저희가 아마 추진위를 7월 달부터 7, 8, 9 세 달 동안 아마 모집을 할 겁니다. 추진위를. 그 전에 추진위원을 모집을 해야 되는데 100명 이상을 모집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47페이지에 보면은 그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통합심의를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진행할 수가 있어요. 추진위 모집하는데 많은 협조를 해주시고 주위에 추진위원회에 관심이 있거나 추진위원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희한테 소개도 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재개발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속도, 시간이고 한데 여러분들의 관심이 없으면 이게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희 구역은 그나마 다른 구역에 비해서 문제될 소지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협조만 잘 되면은 저희 재개발은 하루빨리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타 주위보다 더 빨리 진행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협조가 정말 필요합니다. 재개발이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